아니, 리제는 가끔 뇌가 여행을 해요. 가끔이 아니라 늘 여행을 하고 있어요. 가끔 돌아와요. 가...
천살성인가 보네.
뇌 <laughs> 역마살 껴서
치매 걸린 사타 여고수냐고 크크크.
리제한테 말해줘야겠다. 리제야, 너 뇌에 역마살 꼈어?
네? 역마살이 뭐야? 아, 할 것 같은데.
아니야, 리제 그 정도 아니에요. 역마살이 뭐야 할 정도 아니에요. 아이, 진짜 그 정도 아니야. 리제 똑똑해, 얘가. 그래, 진짜였으면은 안타까워가지고 못 놀린다고요. 진짜 아니니까 놀릴 수 있는 거임. 멍청한데 멍청하다고 주변에서 놀리면은 가엽잖아요.
안 놀리는 사람이 주위에 있다는 건가요?
또, 또, 또 그런 말 안 했는데 또, 또, 또. 근데 나나랑 부키는 진짜 없어서 놀리는 거긴 해요.
뇌를 안 쓰는 것과 뇌가 안 좋은 건 다르긴 해.
가슴이. 그건 좀 다른 거예요.
전 스텔라이브의 엉덩이를 멤버들 전부 다 만져봤어요.
다 만져보긴 했어요. 그게 왜요? 후기요? 일단 우리 멤버들 중에서 제일 말랑말랑한 건 시로인 게 확정이에요. 말랑말랑만 일 등.
먹는 놈이 더하다더니.
시로는 약간 진짜 슬라임 만지는 것 같아. 살이. 이렇게 말랑말랑해. <laughs> 양도. <laughs>